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엘앤씨바이오 저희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씨바이오 오늘 장대 음봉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다소 불안해하셨던 우리 주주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희 영상 이렇게 찾아보신 게 되겠죠. 자, 엘앤씨바이오 오늘 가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엘앤씨바이오입니다. 오늘 칠만 이천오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칠만 삼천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마무리는 육만 육천칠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대략 칠천 원 이상 빠지면서 오늘 마무리가 된 것이 되겠고, 칠만 원대도 오늘 하루 만에 깨지면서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하루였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오늘 영상 통해 가지고 엘앤씨바이오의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제가 전부 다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엘앤씨바이오 일단 이제 재생의학 전문 기업이 되겠죠. 자, 이 재생 분야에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있던 그러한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힘들었던 시기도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지금 뭐 육만 원대, 칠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정말 긴 기간이 걸렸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기업이 이만큼 성장을 하는데 정말 산전수전 다 겪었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올해 정말 크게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올해 크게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스킨부스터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작용으로서 현재 구간까지 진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 대략 한 유월부터 볼게요. 이렇게 차트를 보게 된다면 원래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삼만 원대였어요. 이미 두 배가량 오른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설명도 드릴 수 있겠죠. 자, 지금 지지라인이 이렇게 좀 많아가지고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찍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선이 좀 많은 거 이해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는 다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는 지우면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엘앤씨바이오의 차트만 봤을 때에 대략 삼 분기 이제 팔월 말부터 해가지고 크게 올라온 시점, 구월부터 해가지고 올라온 시점, 딱 이 시점부터 해가지고 차익 실현이 된 이후에 물량 소화 기간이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기간 조정 흐름으로 이어갔죠. 이때 물량 소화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나서 끌어올린 게 십이월 달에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 올라온 이 고점 대비해가지고 또 차익 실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간 조정의 흐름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고점이었던 자리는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 흐름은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다만 지금 불안해하시는 분들은 시월부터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에 다시 한번 가격이 크게 빠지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이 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찾아보는 게 되겠고, 영상 통해서 이렇게 위안을 얻고자 혹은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라는 정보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보시는 게 되겠죠. 정말 잘 보시는 게 되겠고, 여러분들 엘앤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육 년도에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렸어요. 자, 여러분, 바이오 섹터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뭡니까? 결국엔 이 리스크 관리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적금 같은 형식이 아니에요. 리스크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바이오 섹터의 모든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다 오르냐? 아니요, 안 오릅니다. 이십오 년도 한 해 동안에 오른 섹터들을 정말 많았죠. 그 가운데 바이오 섹터도 오르긴 했습니다만 기대에 못 미쳤죠. 근데 오른 종목들은 올랐어요. 진짜 많이 오른 종목들은 더 올랐고, 정말 극과 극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엘앤씨바이오는 이 같은 시장 안에서 현재 정말 좋은 흐름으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현재 고점 찍고 나서 이 강한 매도세에 나온 매물들이 다시 한번 소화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러분들 내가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싶어요. 정말 희망적으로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은 오늘 최저점이었던 육만 육천삼백 원 선에서 살짝 오르면서 마무리되긴 했습니다. 뭐 이게 엄청난 차이는 아니지만 살짝의 아래꼬리가 생겼다고요. 내일 시장의 상황과 미증시의 영향을 좀 보긴 해야 되겠지만 내일 여기 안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 그림으로 갈 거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즉, 지난 고점이었던 구간을 잘 지켜나가면서 현재 가격대를 유지할 거라는 이 심리적 지지선이 아직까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불안감보다는 여러분들 내가 엘앤씨바이오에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한다면은 비중을 낮춰서 다른 종목에도 투자를 함으로써 분산을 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한 종목에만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크게 불안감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한 종목에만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함으로써 리스크 관리를 최소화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게 필요하다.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리는 것처럼 우리 시청자분들도 챙겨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여나 내가 그런 거 잘 못하겠어 하시면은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다고요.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러한 자료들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 어떻게 비중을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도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만큼의 수익들 다 챙겨가고 계신다고요. 여러분들도 이만큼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은 이십오 년 이제 한 팔 거래일 정도 남았죠. 칠 거래일, 팔 거래일 정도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또한 제가 히든 종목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에서도 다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 제가 준비한 거죠. 여러분 산타랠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이 산타랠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냐고요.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제 일월 이일까지 산타랠리 짧게 합니다. 딱 일주일 정도만 하는데 이 일주일 정도만 하는 산타랠리 여러분 십 년 동안 다섯 번 있었습니다. 작년에 있긴 했는데 수익을 많이 가져가진 못했죠. 근데 올해는 달라요. 올해는 코스피 지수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하부터 해가지고 현재 상황이 산타랠리 때 엄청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때에 수익 안 가져가실 거냐는 거예요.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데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챙겨가겠다. 저의 목표 수익률 얼마냐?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 제가 이십사 년 산타랠리 때 수익 백 퍼센트 챙겨갔습니다. 올해에는 여러분 원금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갈 거예요. 이 수익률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갑니다. 일주일 동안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손해보지 마시고 함께 수익 다 챙겨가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다음 주에 있어지는 산타랠리 때 다 같이 함께 수익 챙겨갈 겁니다. 우리 산타랠리 소통방 이미 만들어놨고요. 여러분들 초대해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갈 테니까 내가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수익 정말 못 봤다 하시는 분들, 내가 이십육 년에는 기분 좋게 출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문자 하나씩만 보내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가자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엘앤씨바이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엘앤씨바이오 일단 뭐 차트의 흐름은 간략하게 설명은 드렸습니다. 차트의 흐름 좋아요. 자, 그러면서 제가 딱 찍고 넘어가는 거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품절템이죠. 품절템 리투오 라인업 확대하는 게 되겠고요. 이 라인업 확대함으로써 이제 시장을 넓혀 나가겠다라는 목표죠. 그러면서 내년에 매출이 처음으로 천억 원을 돌파할 거다라고 예고를 해왔어요. 지금 엘앤씨바이오의 영업이익이 굉장히 올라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내년에는 이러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압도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어요. 또한 시장 또한도 계속해서 늘린다고 하잖아요. 이 리투오의 라인업 계속해서 늘려나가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의 생산분을 늘린다라는 게 되겠고, 또한 현재 리투오가 보급되고 있는 게 병원과 의원에 천여 곳이 넘어요. 진짜 많은 곳에 투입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현재 리투오 또한도 비만 치료제와 같이 품귀 현상 등으로 인기를 몰고 있다고요. 그리고 누적으로는 이천 곳 이상으로 공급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이 기대감이 정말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제가 딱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엘앤씨바이오가 내수 시장뿐만이 아니라 동남아 국가와 중동 그리고 남미 주요국을 중심으로 인허가 절차에도 개시를 했죠. 대표적으로는 내년부터 어디 들어갑니까? 중국에 들어가잖아요. 중국. 이게 굉장히 커요. 중국에 들어가는 게. 중국에 들어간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규모 자체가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시장 규모도 커지고 매출도 커지는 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으로 끝나냐? 아니요. 중국뿐만이 아니죠. 미국도 갈 거고요. 여러 군데도 가면서 엘앤씨바이오가 전 세계로 글로벌로 계속해서 뻗어나갈 거다라는 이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야기 드리는 거, 지금 이 구간에서 끝나냐? 아니요. 이 구간에서 절대 안 끝납니다. 이 구간은 잠깐 쉬어가는 구간일 뿐 여러분들 추-, 수익은 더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렇게 수익 가져가는 바이오 종목 없습니다. 적자나는 바이오 종목 아닙니다. 보통 바이오 섹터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진짜 절반 이상, 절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적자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바이오 기업은 보통 기술 계약으로 해가지고 먹고 살거나 혹은 이렇게 성공적인 제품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없어요. 실제로도 몇 개 꼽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이 구간에서 엘앤씨바이오가 쓰레기야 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하게 없을 거라고요. 딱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종목별 투자자를 볼게요. 외인들 오늘 하루 동안 빠져나갔습니다. 물론 지금 외인들이 강한 매도세 나타나면서 빠진 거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에서는 아직까지도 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예요? 기관에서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요. 지금 가격 살짝 떨어지니까 기관에서는 오히려 매수세가 강했어요. 오늘 하루 동안. 이게 지금 가격 잠깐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절대 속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뿐이고, 이 구간 다음 주면 반드시 탈출합니다. 또한 산타랠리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차트 흐름이에요. 이 흐름 가운데서 함께 수익 계속해서 챙겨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이러할 때 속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정말 다 이야기 드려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정말 많으니까 함께 하시라고 분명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돈, 금전 요구 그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절대 없이 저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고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함께 해주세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숫자 일만 보내셔가지고 남은 이번 주 당장 내일, 뭐 내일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자신있게 이야기 드릴게요.
가져갈 수 있고, 다음 주 그리고 산타랠리 이십오 년 마무리하고 이십육 년 일월, 여러분 이월, 삼월 나아가서 이십육 년 내내 정말 많은 수익들 함께 챙겨갈 거니까 꼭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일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모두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제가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 오셔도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모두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함께 보시면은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 정확하게 세 종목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렸어요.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아우토크립트 이야기 드렸고요. 아우토크립트 차량 보안과 자율주행 보안이 기술적으로 부각되고 있다. 그러면서 수익 챙겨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켐트로스 이야기 드렸습니다. 켐트로스 반도체와 이차전지 소재 수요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볼만하다 이야기했고요. 마지막 종목 해성디에스 이야기했습니다. 해성디에스 에이아이 서버 반도체 패키징 기판 수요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 가져갈 볼만하다 이야기했는데요. 자, 이렇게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우토크립트죠. 아우토크립트입니다. 오늘 만 오천칠백오십 원으로 출발했고요. 만 팔천이백이십 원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고 현재 십이 퍼센트 오른선에서 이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자, 여러분들 한 종목만 잘 잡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어필드리고 싶어요. 한 종목당 아무리 못해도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뭐 적어 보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라도 수익 챙겨야 된다. 근데 이게 두세 종목 더 늘어나면은 충분히 수익 올라가겠죠. 한 종목당 십 퍼센트까지도 가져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켐트로스 보겠습니다. 자, 켐트로스입니다. 오늘 오천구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죠. 자, 그러면서 육천팔백 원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고 현재 육천이백삼십 원으로 팔 퍼센트 오른선에 있네요. 자, 켐트로스 또한도 뭐 잘 매도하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자, 해성디에스입니다. 자, 해성디에스 오만 칠백 원으로 출발했고요. 오만 팔천 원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었고 현재 오만 육천삼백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성디에스 또한도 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세 종목 매일매일 잡는다라고 하면은 하루에만 삼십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수익 얼마나 가져가셨냐는 거예요. 수익 못 가져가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하루에 이 세 종목만 잡더라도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데 이거 안 챙겨갈 거냐는 거예요. 제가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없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만 챙겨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내일 하루 동안에도, 그리고 모레도, 그리고 다음 주에도, 그리고 내년에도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라고 이야기 드린다고요. 절대 가입비, 돈, 금전 요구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딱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모두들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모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링크 또한 남겨드렸죠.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적어주시면 제가 다 해드릴 거예요. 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죠. 윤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되겠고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내가 검색기 받고 싶다, 검색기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이 종목 궁금하다, 어떤 종목 궁금하다, 그 종목 해당 종목 적어주셔도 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도 적어주셔도 되고요. 혹여나 여러분들 원하시는 자료 있다라고 하면은 자료 적어주셔도 제가 다 혜택 드리고 함께 수익 챙겨갈 테니까요. 모두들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많은 수익들 챙겨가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